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천십구 년 어, 일월 어, 십일 어, 목요일입니다. 아, 저는 어, 서부의 사나이 백구이고요. 어, 유튜브 첫 방송을 시작을 어, 지혜의 숲에서 합니다. 주제는 음, 도시농부 공유하우스고요. 어, 오늘은 그것을 넘어서 어, 좀 음, 미술 작품 또 가족 사진 같은 것을 갖고 어, 그 벽에다가 아, 균형 맞게 거는 법을 한번 고찰해 보겠습니다. 어, 우선 간단한 것 같지만 어, 큰 액자인 경우에는 균형을 잡는 게 중요하므로 어, 어떻게 보면은 어, 세밀한 디테일이 필요하다고 하겠습니다. 아, 먼저 두 명이 일기조가 돼서 어, 실질적으로 어, 벽에다가 어, 한쪽 면을 어, 표시해서 어, 다른 한쪽 면과 함께 에, 연필로 적은 다음에 또한 먼저 못을 박되 수직으로 박아야지 윗면이나 아랫면으로 박으면 미세하게 균형이 뒤틀릴 수가 있습니다. 또한 아, 나머지 한쪽을 수직으로 이렇게 박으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